오늘 말씀은 신앙의 자리에서 이탈한 자의 회개에 대해서, 그 친밀한 관계에서 멀어진 자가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그 둘째 아들이 아버지로부터 자기 몫의 재산을 다 받아서 아버지의 영향력이 미치지 아니하는 먼 나라로 떠난 이야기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실제적으로 이 둘째 아들 탕자는 자기 관리가 전혀 되지 않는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무절제한 생활을 했던 것이죠. 그렇게 살던 아들이 아버지 앞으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무엇이 그를 아버지에게로 돌아오게 했는가? 흉년이 들게 되고 사는 삶이 아주 어렵고 고통스러운 삶이 됩니다. 그런 상황들이 다시 아버지에게로 이제 돌아오게 했던 것이죠. 처음에 아버지로부터 떠날 때는 잘 될 줄 알고 자신감을 가지고 떠났겠습니다만, 아버지를 떠난 이후에 그의 인생에는 흉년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가 감당할 수 없는 큰 흉년이었던 거죠. 그가 기대했던 인생과는 정반대의 인생이 펼쳐지게 된 것입니다. 흉년이 들고 어려워지고 가진 거 다 탕진한 후에 그는 노예와 같은 삶으로 전락해 버렸습니다. 자기 나름대로는 뭐 계획을 세우고 갔겠지만 점점 더 생활이 어려워졌고 이제는 회복이 불가능한 그런 상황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어떤 사람 하나 도와주는 사람이 없고 남은 재산 하나도 없고 정말 말로 못할 그런 처량한 신세가 됐습니다. 흉년이 들었고 먹고 살 수 없게 되었고 노예와 같은 삶을 살게 됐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둘째 아들은 아버지를 생각합니다. 아버지와 함께 있을 때 그 풍요롭게 누렸던 그런 모습이 생각나고, 또 아버지의 그 따뜻한 사랑이 생각나고, 아버지와 함께 있었던 그 안식, 누리던 것이 생각나는 거죠. 자신의 현재 처지에서 생각할 때 돌이켜 생각하는 거예요. 흉년 들어서 비로소 굶주리는 상태가 되면서 아버지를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스스로 돌이켜서 아버지께로 돌아오게 되는 것이죠. 인생 가운데 흉년이 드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럼 그럴 때 이 둘째 아들 탕자처럼 돌이켜 생각하는 거예요. 아버지를 생각하는 것이죠. 고통스러운 자리에 있을 때 그때 돌이켜 생각하는 거예요. 아버지, 나에게 안식을 주시는 아버지, 따뜻한 사랑을 주시는 아버지, 그 아버지를 생각하고 돌이키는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께로 돌이킬 수만 있다고 하면 내 인생에 찾아온 흉년이라고 하는 것, 내 인생에 찾아온 고통이라고 하는 것, 내 인생에 찾아온 가난이라고 하는 것은 오히려 축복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 아버지와의 관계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내가 얼마나 멀리까지 떨어져 나와 있는지, 아버지의 관심과 아버지의 다스리는 그 영역 밖에서 지금 있지는 아니한지 돌아봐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다고 하는 것을 어떻게 가늠해 볼 수 있을까요? 점검해 볼 수 있는 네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 묵상과 기도의 시간이 내 생애 가운데 적절한가? 답을 긍정으로 낼 수 있어야 합니다. 내 일주일의 시간 중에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의 분량을 한번 확인해 봐라 하는 거예요. 이 분량이 내 스스로 생각할 때 자신 없으면 지금 주님과 멀어져 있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두 번째 질문이 있습니다. 교회의 멤버십으로서의 역할을 잘하고 있는가 하는 질문에 긍정적으로 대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교회 지체된 자로서 책임감 있게 섬기고 교회 활동을 하고 있는지를 확인해 봐야 합니다. 내가 없으면 우리 교회가 기둥이 흔들리는 그런 교회가 될지도 모른다고 하는 그 중심 이동이 필요한 거죠. 그 역할이 없다고 하면 하나님과 관계가 지금 내가 상당히 멀어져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셔도 된다 하는 것이죠. 세 번째 질문은 나의 재정 사용, 내가 사용하는 재정에 있어서 하나님 나라 또는 교회 사역과의 비중은 적절한가 하는 질문에 역시 긍정적으로 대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쓰는 돈의 영역에 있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하는 이 재정의 저울추의 무게가 어느 쪽이 더 무거운가 정도는 분별해 봐야 된다 하는 것이죠. 재정 사용에 대한 영역은 신앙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가름자입니다. 네 번째는 영혼 구원에 대한 충성도는 어느 정도인가의 질문에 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불신자를 구원하는 일, 여기에 대한 나의 충성도는 몇 점을 줄 수 있겠는가? 그럼 나는 불신자 구원에 대해서 얼마나 큰 관심도를 가지고 있는가? 이 질문에 내가 대답할 수 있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멀어져 있는 자리에 있다면 하나님께로 돌이켜 가야 합니다. 하나님과 내 관계가 멀어져 있다고 하면 스스로 돌이켜 아버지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하는 것이죠. 아버지 되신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아버지께로 돌아오기로 결심하고 방향을 틀기만 하면 아버지는 달려오셔서 반갑게 맞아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아버지께로 돌아올 때 스스로 자격지심을 갖는 분들이 계세요. 나같이 흠결 많은 인생을 살았는데 무슨 면목으로 아버지께 돌아가나, 면목 따질 필요가 없습니다. 아버지는 이미 다 용서해 놓고 기다리십니다. 이천 년 전에 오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허물, 우리의 죄를 다 해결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그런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주님은 우리가 돌아오기를 극진히 바라고 계시다 하는 것이죠. 흉년과 고통과 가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다시 돌아오는 것입니다. 이미 용서해 놓으시고 기다리시는 아버지께로 다시 돌아와야 하는 것이죠. 아버지를 떠나서는 우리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아버지께로 돌아와야 잔치가 열리는 것이에요. 그 잔치의 즐거움을 누릴 수 있는 곳은 아버지에게로 올 때만 가능한 것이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그런 은혜를 깊이 묵상하시고 실제적인 실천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